너도 좋고 나도 좋고 생명 좋고 전자 좋은 일이에요. 누구만 싫어요? 이재용 부회장만 싫겠죠. 공장도 없고요. 파업할 노조도 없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지나치게 높은 상속세가 불법 경영승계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거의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이건희 회장 거기에는 삼성생명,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이잖아요. 사실은 일가족 다 합쳐서 한 5% 내외의 지배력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고객 돈 동원해가지고 삼성생명이 삼성전자에 투자하게 해서 그걸로 지금까지 지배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남의 돈으로 지배력을 계속 유지하고 확보하고 있는 셈이에요.
예.
상속세 문제랑은 좀 다른 문제예요. 그리고 모든 기업인들이 그러면 상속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범죄를 저지르나요? 아니 근데 구광모는 바보라서 내고 이재용은 뭐가 좀 달라서 그 양반은 법을 어겨도 되고 혹은 이재용을 위해서 법을 바꿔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은 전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신경 안 써요.
예.
이재용이라서 특별하고 삼성이라서 다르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불법 저지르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러지 말아야죠.
그리고 삼성생명의 지금 삼성전자 주가를 그 취득원가가 아니라 시세로 적용해가지고 팔아. 재계에서 굉장히 불만이 많이 있는 예.
전경련이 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 이익을 대변하죠? 그 보험업 감독 규정으로부터 도움받고 있는 유일한 곳이 삼성생명과 삼성화재밖에 없어요.
그 룰이
아니 왜 우리는 법 지키는데 삼성은 안 지키지?
그렇죠.
이렇게 불만일걸요? 2023년부터 적용받게 되는 IFRS 국제회계기준 보험업 감독 규정이 우리나라가 잘못된 거라는 게 분명해져요.
예. 예.
어차피 삼성생명 입장에서는 삼각파도입니다.
예, 예.
박용진이 낸 법이 통과되든 IFRS 17이 적용되든 금융그룹 감독법이 적용이 되든 다 어쩔 수 없이 시장에서 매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삼성생명에게도 이게 불이익이 아니에요. 이 주식을 매각하면 현금이 확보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그 돈을 또 나눠드릴 거 아닙니까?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에게도 배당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삼성생명한테 불리한 게 하나도 없어요. 삼성전자는요? 불리한 거 없어요. 왜? 5년에 걸쳐서 매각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
제가 내는 법안들 중에는 자사주로 삼성전자가 매입할 수 있도록 또 해놨어요.
예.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주주들한테는 주주가치 올라가지 않습니까?
주가 자체가 올라가요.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생명 좋고 전자 좋은 일이에요. 누구만 싫어요? 이재용 부회장만 싫겠죠. 그 사람 한 명을 위해서 대한민국 법이 이렇게 무시돼도 돼요? 불법, 탈법, 특권, 특혜 이런 걸로 유지되는 기업 운영이라고 그러면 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이제.
노동관계법 이번에 또 통과가 됐잖아요.
해고자의 노조 가입을 허용하는 노조법이 통과됐습니다. 공무원 노조법의 제한장치도 풀었습니다. 퇴직교원의 노조 가입도 허용하고 탄력근로제.
노조의 대항권을 다 굉장히 높아졌는데 경영계에 좀 대항권도 좀 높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노사관계도 새롭게 정립되고 미래로 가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 맞습니다.
우리처럼 직장에서 노동자들의 의견이 원천적으로 배제되고 있는 나라도 되게 드물어요. 선진국들 중에요. 노동자들이 만든 정당이 집권을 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는 오히려 노동자들이 선제적으로 산업 구조조정을 얘기하고 불이익을 감수하기 위한 정책들을 제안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평상시 기업 경영에 노동자들이 자기 대표가 참여해서 의사결정을 하거나 전혀 그러지 못한 채로 있다가 느닷없이 회사가 어려워졌다. 정리해야 되겠다. 임금을 깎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걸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죠. 대한민국 유수기업들이 하루아침에 엉뚱하게 된 회사들이 두산그룹이 있고 금호그룹이 있고 한진그룹이 있죠. 경영자들과 그 일가족들이 엉뚱한 결정하고 엉뚱한 투자하고 자기들끼리 땅콩 먹고 뭐 이거 집어던지고 이렇게 하다가 모든 피해가 그냥 여기 투자자들에게 노동자들에게 다 떠넘겨져 왔잖아요. 그래서 이사회에 감사위원 하나라도 넣자고 그랬더니 그걸 또 이렇게 3% 룰도 거의 이제 바보룰을 만들어 놔버렸잖아요.
이번에 통과된 법안은 최대주주 의결권을 3%로 제한하면서 동시에 감사위원 최소 1명을 이사와 분리해서 뽑도록 했습니다. 다만 의결권 제한은 당초 법안에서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을 합쳐 3%였지만 각각 3%씩 행사할 수 있도록 완화했습니다.
이렇게 막 투자하고 막 인수합병하고 이렇게 하다가 회사가 본진이 망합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오너 경영이 가지고 있는, 친족 경영이 가지고 있는 이 위험 부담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경제민주화 재벌개혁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 이재용이 밉고 누가 미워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의 노사관계가 보다 노동자들의 경영 참여, 이게 좀 투명하게 진행될 필요가 있다는 게 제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그 점거할 공장도 없고요. 파업할 노조도 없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4대 보험으로부터 제외되거나 보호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을 어떻게 보호하려고 할 건지 이런 얘기들을 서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공무원 노조도 또 전교조도 이번 법 개정을 통해서 바라던 것들이 많이 성취됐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평생 고용이 보장된 분들이지만, 그래서 고용보험이 자기들한테 필요하지 않지만 그 고용보험 얼마 낼게, 그러면 그분들이 조금씩만 내도 한 2조 3조가 돼요. 그 돈으로 고용보험에 새로 들어가야 되는 프리랜서들, 그런 분들 해줘야죠. 라이더들 이런 사람들 해주자고 자기들이 얘기해야죠. 전태일이 자기 버스비를 아껴가면서 여공들 풀빵 사줬던 사람 아니에요. 그게 풀빵 정신이고 나눔 정신이고 전태일 정신 아닌가요? 보호받지 못하는 그 제외되고 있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본인들이 뭔가를 해야죠. 민주노총도 반성하고 변화해야 될 게 많고요. 경영계도 2006년부터 만들어진 비정규 3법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익을 받습니까? 아무것도 보호받지 못하고 있고 계약서도 쓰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경영계는 이렇게 할 테니, 아니 니네 노동계도 좀 해, 그렇게 해. 경총이 먼저 좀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민주노총 압박을 하고 그래야지. 말씀 분명히 드리는데 제가 민주노총 때문에 감옥을 3번 갔다 온 사람이에요. 민주노총에 대한 비판은 제가 얼마든지 해요. 경영계도 달라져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